변신!
받아라! 운이 좋군.
소용없다.
변신!
dudupopto이!
음? 이것 좀 봐.
도와주세요!
잘 지키고 있어.
예. 이럴 수가.
혼내주마. 멈춰!
이게 무슨 소리지?
어? 깜짝이야.
도와줄게.
우와, 정말 고마워.
고맙긴 뭘.
감히 나와라!
저게 뭐지?
각오해라! 어림없다. 내 차례군. 한 번 더!
가만두지 않겠어. 이제 끝이다.
가소롭군. 좋았어. 한번 해볼까?
안 돼!
소용없다. 처치해라!
알았어. 멍청하군.
에? 감히. 도와줘!
상대도 안 되는군. 어?
저게 뭐지?
망가뜨려 주겠어.
용서하지 않겠다.
이 정도쯤이야. 말도 안 돼! 감히. 운이 좋군.
이제 끝이다. 이대로 당할 수는 없어.
가만두지 않겠어.
변신! 각오해라.
날 이길 순 없다. 이 정도쯤이야. 육!
지금이 기회다.
간지럽군.
보통이 아니군. 공격! 알았어.
그렇게는 안 되지.
간다. 발차기 공격! 아직 끝나지 않았다.